네.
자, 내전 첫 번째 경기 본부 칸도라 화이드 아웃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화다사 됐네.
네.
자, 경기 시작합니다.
동맹군 팀 미리 거점 쪽을 차지하고 있고, 아, 제압당했습니다. 첫 본부는 연합군 팀한테 뺏어가요.
아, 본부를 열면서 구 번 선수 접근하고 있습니다. 구 번, 칠 번 동시 진입 시작한대요.
자, 버실님 죽었고요.
아, 한 명 제압당하고
연합군이 먼저 먹었습니다. 동맹군 측면을, 측면을 통해서 적은 점령하고 있습니다. 아유, 알라고.
본부를 오래 먹고 있는데 아직 두 명 살아있기 때문에 모릅니다. 자, 이제 영혼블랙과 연가시만 남은 상황, 정말 방어 잘하고 있는 상황.
어, 이번에 뚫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한 명 자르고 옆에 안 봤죠? 이렇게 사십팔 점 얻으면서 사십구 점 얻으면서 연합군이 먼저 선두를 치기 시작했습니다.
자, 다음 본부 떴죠.
자, 동맹군 과연 이번에 거점 모을 수 있을까요?
자, 선물짐 이민했습니다.
하마스로.
아, 제이프리. 자, 동맹군이 먼저 먹기 시작했는데 가스수류탄 날라왔죠. 가스수류탄 날라온 상황입니다. 네, 동맹군 세 명 지키고 있는 상황.
아, 이건 충분히 먹었.
한 명 잘렸죠? 들어옵니다. 들어옵니다. 잘리고. 도윤 들어옵니다. 도윤 선수 들어오는데. 어우, 잘 잘랐어요.
빨리 붙어야
자, 또, 또 한 명 잘리면서 지금 퍼쉐이드만 형제 남은 상황. 좋지 않습니다. 동맹군 빨리 붙어서 백업 해줘야 되죠. 돌을 먹습니다. 아우, 잘 잘랐어요.
이번 본부는 동맹군이 먹었습니다.
네, 잘 막고 있습니다. 지금 한 명 다운된 상황. 세 명이서 막고 있는데. 접근하죠. 접근하죠. 아, 아, 잘렸어요. 칼로 자르는 거 실패했습니다. 잘 막았어요. 이번에 사십구 점 이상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전망해보는 바입니다. 거기다 지금 실내에다가 진입 루트가 적기 때문에 좁고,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. 아, 정밀 공습으로, 아, 선택 잘했습니다. 파이어로 막고 있는 상황 안 됩니다. 아, 아쉽게도 그렇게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. 자, 순환미사일 날라오고 있는 상황. 과연 다 실내로 일단 숨었어요. 킬은 연가시님 일단 당하네요. 사십구 대 사십삼인 상황.
자, 슬슬 이제 본부로 가야죠.
네, 일단 동맹군이 먼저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, 본문이 열렸어요. 그리고 지금 삼 번 선수 입장하고 있죠. 진입합니다. breaching 하고 있죠. 자, 뒤로 아예 빼서 다시 천천히 들어가려는데, 네, 잘 잘랐습니다. 다시 이제 동맹군이 본부 거점 먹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지금 연합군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막기 좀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요.
빨리 뛰어나야 됩니다.
네, 잘렸습니다. 지원이 좀 늦었어요. 삼 번 선수가 중간 길목에서 잘 막았기 때문에 지금 동맹군이 먹을 덩이에 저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, 이거는 이번 본부는 연합군이
네, 연합군이 가져가겠네요. 네, 연합군이 가져갑니다. 저기 길목에 엄폐물 설치한 것도 잘했죠? 엄폐물 때 당황했어요, 지금. 한번 쉽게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이게 이런 전략 좋습니다.
아, 이건 많은 점수를 가져갈 것을 전망하고 있는데요.
하나씩.
아, 일단 잘랐어요. 잘랐습니다. 어우, 둘 자르면서 진입하죠. 하지만 크레모아, 아, 연가시의 크레모아가 힘을 발휘했지만 그래도 점수를 그렇게 많이 벌리지 못했어요.
<laughs>
생각보다. 제압을 잘해줬습니다. 동맹군. 이제 빨리 사 점으로 달아나고 연합군 달려갑니다. 자, 이제 본부 잘 밟아야 될 텐데요. 네, 다운됩니다. 자, 본부 위치가 어디에 생기느냐에 따라 팀의 운명이 갈립니다. 네, 동맹군이 일단 가까이 육 번, 일 번 선수 지금 가까이 위치에 있는데 밟으러 갑니다.
어, 깔렸어요.
네, 일단 연합군이 또 먼저 밟기 시작했어요.
일반
자, 구 번, 구 번 다가오고 있죠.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, 이제. 어서 잘라주고, 아, 잘 잘랐어요. 자, 이 연합군이 지금 잘 모였기 때문에, 어, 팔 번 선수 뒤치기 하다가 잘렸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또 연합군이 무난하게 본부를 먹을 것으로 보입니다. 본부 열립니다. 여기도 실내기 때문에 잘 막아야죠. 육 번, 칠 번 선수 동시 진입하는데 한 곳으로, 오우, 다 저지됐습니다.
자, 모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리를 지키는 아이고.
아, 연가, 아, 본부 저지당했어요. 먹을 뻔했는데, 이걸 퍼쉐이드 잘 들어왔어요.
이거 커요. 이거 커요.
잘 들어왔습니다. 자, 이제 동맹군이 먹고 있는데, 아, 한 명 잘리고, 아, 잘 저지했습니다. 자, 다시 들어오는데, 아우.
두 명이 지키고 있어요. 어,
자, 엄청나게 경합되고 있는 상황.
아, 이러면은, 아, 연합군이 retake 할 수 있죠.
자, 근데 계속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아, 연합군 세 명 들어오면서 해냅니다.
retake 했습니다.
네, 이걸 또 먹네요. 대단합니다. 어우. 일단은 현재 연합군이 또 점수를 벌리고 있습니다.
아, 다 죽은 상태고 이제 같이 먹어줘야 돼요. 빠르게 캐리를 하고.
자, 정맹군 일단 빠르게 철수했지만 지금 이제 절반이 차이 나는 상황이어서 빨리 본부 잘 먹어야겠습니다. 이 분 이십육 초 남은 상황. 자, 본부가 위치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. 일단 오픈된 데기 때문에 방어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
음.
동맹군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죠.
일단 먹어도 손해 같은 계륵 같은 거점이기 때문에.
이럴 때 연막탄 같은 게 있으면은 무난하게 먹을 수 있긴 하네요.
하지만 연막을 깔아도 주요 거점이 좁기 때문에 연막 안에 있어도 일단 난사해서 맞으면은 바로 위치가 걸리는 위치라 좋은 부분은 아니에요.
자, 일단은 연합군부터 먹겠습니다.
연합군이 또 먹는데 연합군이 아예 좀 고정을 시키려는 욕심이 있나봐요. 거점을 확실하게 먹어서, 아, 잘 밟고 있어요.
자,
말벌장수. 아, 근데 저지 당합니다. 예, 거점을 먹어도 이게 참 막기가 어려운 곳이라 좀 계륵 같은 곳이라 좀 걱정이 됩니다.
자, 동맹군 아예 모이는 걸 먹어야 됩니다.
아마 여기는 계속 싸우다가 끝날 것 같긴 한데
지금 보이지 아, 요거는,
가고 있습니다. 제이프린 옆치기. 아, 못 땄어요. 아, 이거 큽니다.
요거는
어호, 백병전이요. 그래도 한 명 컷하면서 만회. 아, 연합군이 또 본부를 먹었어요. 이런 안 좋은 곳도 욕심내서 먹는 적극적인 거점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직 연합군 두 명 남아있는 상황. 이러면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. 거점을 먹어도.
자, 일단 밟고 있습니다. 몰래 밟고 있는 상황이에요. 들켰죠? 아, 잘 잘랐어요. 자, 이제 연가시 가야죠. 안 오네요. 그냥 내주나 봅니다. 자, 이제 백사십이 점으로 추격 피하고 있는 연합군. 다음에 내부 거점이 나와서 동맹군이 꼭 잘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근데 또 연합군이 먼저 가네요. 또 연합군이 먼저 가고 있어요. 정말 적극적으로 거점 플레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계단에다가 또 엄폐물까지 크레모아에다가 완벽한 방어 태세네요.
확실히 좀 실력차 느껴지긴 하네요. 벌써부터 킬뎃 이가 나오시는 분이 있어서
네.
방어 태세를 완벽하게 갖췄죠.
본부 열렸는데 아직 먹지는 못하고 있네요. 올라가야죠. 아, 이제 먹기 시작했습니다. 아하, 감시포탑까지 <laughs> 제대로 고정하겠다는 야욕이 보입니다. 본부 먹어주면서 또 연합군 방어태세에 들어갑니다. 아, 너무 너무 힘들어요. 뚫기가 너무 힘들어요, 여기.
힘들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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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난전이네요. <laughs> 백병전을 두 마리 잡으면서, 아, 그래도 나름 빠르게 먹었습니다. 좋아요. 이런, 이런 빠른 추적 좋죠. 아, 동맹군 분발해야 됩니다.
오, 선물짐.
안 되죠.
예, 하나씩 잘 먹힙니다, 오늘따라.
어우. 어우, 야. 방금 엄청난 패줌이었습니다. 자, 또 연합군이 먼저 자리를 잡았어요. 아, 연합군 자리 잡는 거 너무 좋습니다. 본부 모드는 일단 거점 가서 방어하고 있으면 유리하거든요. 들어와야 되는 팀 부담되고. 네. 아, 한 명 잘라주면서 다시 동맹군이 세 명 동시에 같이 먹기 시작합니다. 방어제 잘해야 될 텐데요.
슈퍼로 킬이 났죠.
아, 아우, 아키모 길목에 잘 잘랐습니다. 하지만 다시 연합군이 거점 먹는 상황인데, 아우, 잘 잘랐어요. 자, 동맹군 앞선 코트, 아, 어렵습니다.
아, 연합군 팀의 백업이 빨랐습니다.
씨포, 아우, 폭전이었어요. 아쉽습니다. 네, 시간 십 초 남아가는 상황. 아우, 잘 막네요. 이렇게 해서 연합군이 승리를 가져갑니다. 자, 연합군이 본부 거점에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승리의 키포인트가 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.
저 들어오긴 했는데 제가 뭐 해드릴 거 있나요?
중계해 주시면 돼요.
근데 버전스님 있으셔가지고.
에이, 스멜린까지 해요. 원래 다른 막 게임도 중계도 세 명이서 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
원래
그래요? 원래 보통 두 명이서 하지 않나?
세 명이서 해요.
세 명이서도 해요.
아, 그래?
아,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밸런스가 안 맞는다고 생각하는데, 진짜 개인적으로.
그런 것 같긴 해. 말벌님이 좀 할 줄 알았는데 말벌님 못하네 생각보다.
전반 성적이 어땠어요?
내가 내전 좀 많이 해봐가지고 어느 정도 실력을 알긴 알지만은,
킬뎃 일 점대를 못 넘었어요. 그 이 번 팀이.
음습한 점 한번 보여주세요.
점수판이 안 보일 텐데? 보이나? 아, 됐다. 대충 이 정도? 도윤님이 진짜 압도적으로 잘했어요. 네, 제이프리님은 지금 플스, 플스신가? 플스여서 아마 감을 잡고 있는 것 같고.
템플러 중이에요?
도윤님 세다니까.
애매하네.
네, 좀 애매하긴 해요, 나누기가.
말벌님, 말벌님이 아닌 콜링키님이었으면 확실히 뭐 밸런스 어느 정도 맞다 할 수 있긴 한데
뭐야, 연가시님 의외로 잘했네.
말벌님과 말벌님과 누굴 바꾸지? 말벌님과
내가 봤을 때 영혼블랙.
영웅블랙님? 어, 그렇게 바꾸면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